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지인이 오이를 좀 주셨어요. 뭐 잘생기고 못생긴 것도 뭐 섞여 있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거를요, 반을 잘라든지 적은 거는, 어, 큰 거는 좀 사분의 일로 쪼개고 해가지고요, 어, 오이 소배기를 담가 보겠습니다. 우선요, 소금물을요, 펄펄펄펄 끓여요. 그래가지고 아까 자른, 아, 소, 오이를요, 거기다가 한 이십 분 동안요, 그냥 끓는 물을 그냥 부어주세요. 분 다음에 거기에다가요, 제가 이제 텃밭을 조그맣게 꾸미고 있거든요. 저 부추를 거기서 잘라와 가지고요, 이렇게 좀, 좀 길쭉길쭉하게 쓸어도 괜찮고 너무 잘게 쓰지 않아도 돼요. 그리고 배를 하나요, 사와, 사와 가지고요, 강판에 갈아요. 그 배즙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, 고춧가루하고 간마늘하고 간, 생강하고요, 액젓을 좀 넣고요, 간을 합니다. 새우젓을 넣으셔도 좋아요. 그렇게 해서 간을 맞춘 다음에요, 그 위에다 이제 부추를 넣고 비벼요. 잘 섞어줘서요, 소를 만들어 놓습니다. 아까 저기 오이를요, 저기 참 깨끗이 씻어 가지고요, 물기를 빼요. 꼭꼭 눌러서 담가 놓습니다. 이러면요, 소배기가 되거든요. 여기에다가 혹시 매실 액기스가 있으시면요, 매실, 매실 액기스를요, 소를 만들 때 넣으셔도 좋아요. 그러면은 더 아삭아삭하고 좋죠. 예, 감사합니다. 영상 봐줘서 고맙습니다.